안녕하세요, 파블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델 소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민씨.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소민씨한테 좀 재미있는 렌즈를 보여주고 좀 특별한 사진을 촬영하기 위해서 모셨습니다.
네, 반가워요. <laughs>
반갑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렌즈 어떤 렌즈인지 궁금하죠?
네, 정말 궁금해요.
소민씨 그동안 촬영 많이 해서 뭐 웬만한 촬영은 다 해보셨을 거예요.
네, 맞아요.
근데 이번에 좀 특별한 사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제가 요런 틸트 렌즈를 가져왔거든요.
어,
틸트 렌즈인데 렌즈가 좀 특이하게 생겼죠?
네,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처음 보는 렌즈죠?
네.
이 렌즈가 특별한 점은 보통 일반 렌즈하고 다르게 잘 보세요. 렌즈가 꺾여요, 이렇게.
어,
우리가 보통 사진 찍으면은 소민 씨는 선명하고 뒤에는 흐려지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이 렌즈로 찍으면은 소민 씨만 선명하고 좌우로 흐리게 만들 수가 있고, 또 소민 씨의 얼굴만 선명하고 몸이나 하늘을 흐리게도 만들 수가 있어요.
오, 네. 아, 어, 네, 재밌는 작품이 나올 것 같은데?
재밌을 것 같죠? 그렇죠? 근데 말로만 설명 들으면은 잘 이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직접 촬영을 해보고 어떤 사진이 나오는지 여러분들도 같이 확인을 해보시죠.
네. 아, 네. 좋아요.
이 렌즈는 수동 렌즈이기 때문에 초점을 매뉴얼 포커스로 맞춰서 사진을 촬영할 수가 있고요.
네. 네.
틸트 기능을 사용하지 않으면은 일반 렌즈하고 똑같아요.
아,
이거는 50mm f1.4 굉장히 밝은 단렌즈예요.
음, 아, 네.
일단 틸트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쓰면은 어떻게 나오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자, 그냥 찍으면은 사진이 이렇게 나와요.
아, 진짜 일반적인 거랑.
일반적인 사진의 느낌이죠.
네.
똑같죠?
네.
예. 뒤에는 아웃 포커싱이 되고 소민 씨는 몸 전체가 선명하고, 그런데 틸트 다이얼을 풀러서 틸트가 1도부터 8도까지 돼요.
흐려지게. 네. 아,
8도가 제일 많이 꺾인 거거든요. 이렇게 촬영하면은 과연 어떤 사진이 나올지.
기능 조작을 해가지고.
그렇죠. 이렇게 하나, 둘. 자, 찍었어요. 이렇게 나와요.
오, 우와, 신기하네요.
이렇게 눈에 초점이 맞고 위아래로 흐려졌어요.
네, 네,
여기 신기하죠?
네,
여기 보시면 여기에 또 다이얼이 하나 있어요.
네.
이 다이얼을 풀러서 돌릴 수가 있어요, 렌즈가.
어, 돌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알려드릴게요.
아, 네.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아까 우리가 가로로 초점이 맞았잖아요.
아, 세로로.
세로로 맞출 수가 있어요. 좀 돌려볼게요. 이게 0도인데 이렇게 90도로 바꾸잖아요.
네.
그러면은 세로로 초점이 맞아요.
그러면 45도로 가면,
대각선도 맞출 수 있어요. 예, 모든 면을 다 맞출 수가 있어요. 하나, 둘.
자, 됐어요. 그러면은 사진이 얼굴은 맞았는데 좌우로 흐려졌어요.
어, 네, 그러네요.
이렇게.
네.
이 렌즈가 TT 아티산이라는 곳에서 나온 틸트 50mm f1.4 렌즈인데요.
아, 네.
그전에도 이런 틸트나 shift 렌즈가 있었어요. 뭐 니콘이나 캐논이나 전부 다.
아, 네. 네, 네.
근데 가격대가 굉장히 비쌌어요.
아, 독특해서
100만 원이 다 넘었어요. 예, 100만 원이 넘고 그랬었는데 이 렌즈는 이 50mm f1.4 렌즈인데도 가격이 30만 원 밖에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고장 같은 것도 안 나고.
고장도 잘 안 나요. 이거는 AF가 아니고 MF 렌즈이기 때문에 고장도 안 나고 이게 다 메탈로 돼 있어요. 튼튼해요.
완전 가성비가.
가성비 좋아요. 그래서 사진도 몇 장 더 찍어보고 또 이 렌즈의 매력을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아, 네, 좋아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벽 가까이서 촬영을 하게 되면은 사진이 좀 플랫한 느낌의 사진이 나오는데 이 틸트 렌즈를 이용하면은 좌우를 흐리게 하거나 위아래를 흐리게 할 수가 있대요.
독특하게 표현이 되는 거네요.
그렇지요. 독특하게 표현될 수 있죠.
네.
어떻게 표현되는지 한번 차례대로 그냥 한번 찍어보고 틸트로 해서 찍어보고 또 방향도 바꿔보고 이렇게 세 가지 작업을 한번 해봅시다.
네.
자, 소미 씨 여기 앉아 계시고 그냥 한번 찍어볼게요. 하나, 둘. 자, 그냥 찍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틸트로 바꿔서 한 번 더 찍어볼게요. 그렇죠. 오케이. 하나, 둘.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세 장씩이에요, 우리. 똑같은 포즈로. 그렇죠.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자, 세 장을 촬영을 했어요.
네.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어, 네.
기본인데 소미 씨도 선명하고 배경도 선명하죠.
네.
이런 상황에서는 아웃 포커싱이 될 수가 없어요.
아,
너무 거리가 짧기 때문에.
가까워서.
근데 이렇게 짧은 거리에도 이렇게 아웃 포커싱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어,
이거는 틸트만 해서 위아래가 흐려진 거고요.
네.
자, 이거는 또 rotate 기능을 이용해서 방향을 바꾼 거예요. 세로로.
어, 네.
그러니까 또 세로가 선명해졌죠.
네.
그래서 좀 독특한 느낌의 사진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어, 그러네요. 우와. 이런 촬영은 처음 해본 것 같아요.
좀 특이하죠.
네.
몇 장 더 한번 찍어 볼까요?
좋아요.
똑같이 세 장을 찍겠습니다. 자, 그렇죠. 오케이. 하나, 둘. 자, 그냥 한 장 찍고, 그 다음 틸트 기능을 이용해서 하나, 둘 찍고, 또 rotate를 이용해서 찍고, 그리고 또 하나, 사진 먼저 보여드려야지. 자, 사진은 이렇게 가로가 선명하고 세로가 선명하고 전체가 선명하고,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오, 어,
전체 선명한 게 좋아요? 아니면은 세로나 가로?
저는 세로요.
아, 세로가 좋아요.
개인 취향입니다.
개인 취향? 저는 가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다 예쁜,
예, 많이 날아가기 때문에. 그리고 rotate가 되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0도부터 345도까지 한 바퀴 다 돌아가거든요.
네.
이렇게 rotate가 많은 이유가 가로나 세로뿐만이 아니고 모든 방향을 다 초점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대각선.
대각선으로 이렇게 초점을 맞출 수도 있어요. 한번 rotate를 이용해서 각도를 한번 바꿔볼까요?
좋아요.
30도, 45도. 오케이. 하나, 둘. 좋았어요. 이렇게 45도로 이렇게 사선으로 또 괜찮은 것 같아요.
45도가,
아, 이제 바뀌었어요?
네.
수직에서 45도로.
<laughs> 45도가 나은 것 같아요.
그렇죠. 방향대로 이렇게. 그러니까 밑에도 좀 흐려지고, 수직일 때는 좌우로만 흐려지는데 이거는 밑에도 흐려지는 느낌 나고, 그죠?
분위기가. 네, 맞아요. 애초에 제가 포즈 자체가 무게중심이 이렇게, 네.
약간 45도다. 그죠? 각도가.
네, 그래서 좀 더 약간, 이렇게 약간, 이게 주인공이 되는 느낌?
그죠? 각도에 맞게. 그렇죠.
네.
딱 각도에 맞게 초점이 맞는 느낌.
네, 네, 맞아요.
괜찮은데요, 이것도?
네.
오, 재밌는 사진을 만들 수가 있겠어요.
네, 맞아요.
자, 이 정도 합시다.
네.
됐어요. 일로 와요.
끝이에요, 이게?
응? 아니, 요 렌즈에 대한 거 끝.
아, 렌즈.